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 훈 목사입니다. 5월 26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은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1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바나바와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 없이 성령을 부어주신다라는 이 사실, 차별 없이 구원하신다라는 사실에 감격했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유대인들이 아직 이 유대교의 틀이 깨지지 않은 것이죠.
지금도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실 때에 해외에 흩어져 있는 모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다 본국으로 소환하시고 구원하신다. 또 그것을 이방인들이 막 부러워하면서 자기들 은금 보화를 다시 싸 짊어지고 시온으로 돌아오게 된다. 시온으로 와서 이방인이 유대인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인들 구원은 좋다, 오케이. 그런데 하나님은 유대인들만 구원하시기 때문에 너희 이방인들도 유대인이 먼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대인이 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할례다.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예루살렘의 교회 대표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이 본토 유대인들, 또 바나바와 바울, 또 이방인 선교의 대표들이 이제 말하고, 또 어제 베드로가 결론적으로 말했죠. 자기의 이 고넬료 경험을 토대로 결론을 내렸잖아요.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있다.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다. 우리도 이방인들도 동일하게 은혜로 구원받는다. 그러니 이방인에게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할 멍에를 지우지 말자. 이렇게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너무 멋지게 말해주자 바울과 바나바가 또 자기 변론을 하죠. 입장 표명의 기회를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1차 전도 여행 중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 침을 튀기면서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 얼마나 눈물 나는 이야기가 많았을 것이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이 모든 얘기를 다 듣습니다. 그리고 결론, 의장이었던 야고보가 결론을 내리는데 13절에 보면 형제들아 들으라. 그리고 이제 내 말을 들으라. 아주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딱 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무엇을 근거로 결론을 내리는가 봤더니 구약 성경을 딱 근거로 가지고 와요. 아모스 9장 말씀이거든요. 아모스 9장 11절 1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15장 16절 17절 18절이 고 아모스 얘기를 인용해서 하고 있는 말이에요. 다윗의 후손이 오신다. 그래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회복하실 때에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시겠다. 그리고 여기 이 남은 사람들이라는 것에 이 아모스에서는 에돔의 남은 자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에돔은 완전히 원수인데 그 철천지 원수인 에돔까지도 구원하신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고보가 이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는데 그건 구약 성경과 일치하는 말이다. 그것은 구약 성경 아모스의 말씀과 일치하는구나. 그러면서 구약 말씀을 소개하고는 말씀이 이러하다. 이렇게 하고 결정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결정은 무엇에 근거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에 야고보가 하는 말도 그렇잖아요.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그러므로가 의미하는 게 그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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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 의견은 이렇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성도들은 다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뭐 50평생 이렇게 내가 사람들을 상대해 봤는데 이렇더라, 이런 게 경험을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 직종에 오랜 세월 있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자기 지혜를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물론 경험도 중요하고 지혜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에서는 아무리 오랜 경험과 지혜가 있어도 그것은 일단 다 부차적인 것이에요. 가장 우선에 둬야 하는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야고보가 내놓는 이제 결론적 의견을 한번 보십시오. 이게 누구 편을 든 판단이 아니에요. 유대인들도 한 발 양보하라는 것이고 이방인들도 한 발 양보해서 서로에게 절충안을 줍니다. 15장 19절 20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유대인들, 너희들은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에게 할례 강요하거나 그런 뭐 세세한 유대교 율법 그런 거 지키도록 강요함으로써 그들을 괴롭게 하지 말아라. 또 이방인 출신자들에게는 더러운 우상숭배니 목매어 죽인 동물이니 또 이렇게 피채 먹는 습관 그런 건 좀 멀리해라, 이렇게 권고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 비위는 좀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분명히 율법 준수나 할례가 구원의 필수 조건은 아니다. 그것은 분명히 하되 유대인들이 보기에 너무나 어떤 이방의 습관 중에 혐오스럽다고 생각하는 건 좀 피하라는 거예요. 이방 관습 행동 등은 좀 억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의 위화감을 좀 최소화하자, 그런 거죠. 21절 보면 이방인들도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이 사람들도 예로부터 모세를 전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우상숭배니 목매어 죽인 것이니 피와 접촉하는 이런 유대교 전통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많이 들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서로 배려해야 한다는 거예요. 본질적인 것은 확실하게 해라. 그러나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는 서로 양보하고 절충할 수 있어야 건설적인 회의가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막 비본질적인 것을 마치 본질적인 것처럼 붙들고 그것이 어떤 자기 단체나 자기 그룹에 이익이 되는 것을 했을 때는 막 거기에 막 목숨 걸고 막 주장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뜻은 저 멀리 가버리고 어느새 인간의 욕심과 탐욕과 집단 이기주의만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약 성경도 보면요, 믿으면 구원이니까 우상숭배 좀 하면 어떠고 피채 먹으면 뭐 어때? 이방인의 관습 좀 행하면 어때? 그게 뭐가 중요해? 그러면서 우리의 행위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단지 내 마음속에 있는 신념 이런 것들만 중요하다. 나는 자유해. 그런 사람이 신앙이 바르다라고 보지 않아요. 덕이 없는 거예요. 반대로 뭐 믿음 좋아하시네 사는 꼴을 보니까 야, 그렇게 살면서 무슨 성도라고 그러면서 어떤 행위만을 가지고 비판하고 정죄한다면 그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늘 절충되어져야 돼요. 바른 신앙은 늘 절충됩니다. 이것은 타협과는 다릅니다. 진리는 절대로 타협하지 못합니다. 말씀이 아니라는 것은 천하 없어도 아닌 거예요. 그러나 그게 아닌 것들은 얼마든지 내려놓고 타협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말하는 연습을 자꾸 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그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이 연습을 자꾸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들었을 때 바로 내 생각은 어쩌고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고민하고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것에 근거해서 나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입 밖으로 꺼낼 때 우리의 대화는 얼마나 은혜스럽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다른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말들은 언제든지 진리를 담고 있으면서도 타인에 대한 배려가 살아있는 말이 될 것입니다. 우리 말과 우리 행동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